안녕하십니까, 심캐디입니다. 네, 주말 잘 쉬셨습니까? 금요일 날 저희가 패를 했죠. 패를 해서 월요일 날 무승부에 3승을 하고 3승 1패가 됐나요? 그래서 뭐 나름 만족한 한 주였습니다. 솔직히 한 주에 3승 2패만 해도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월 4승을 가져도 뭐 엄청나게 잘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저희는 계약수를 계속 늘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번 계약수를 늘린 것은 다시 줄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구성을 했기 때문에 계속 승률만 괜찮으면은 좋은 수익으로 계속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제 심캐디 매매가 어느덧 25전이 됐습니다. 25전 18승 7패. 굉장히 만족할 만한 기록입니다. 승률이 이제 72%인데요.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55%여도 계속 장시간 마라톤처럼 꾸준히만 한다면은 승률이 55%만 한다면 누구나 큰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거기를 이제 목표로 갔다가 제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제가 이제 55%는 될 것이다. 더 이상을 기본을 그 정도로 잡으시라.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뭐 72%니까 굉장히 좋은 승률입니다. 뭐 계속 71%가 될지 70%가 될지 65%가 될지 60%가 될지 뭐 이런 거는 이제 말씀을 확답을 안 드리겠습니다. 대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40전 될 때 보시라. 그러면은 최소한 55%는 넘을 것이다. 그리고 제 생각으로는 20전 이후에 말씀드린 게 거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최소한 저희 운영 계좌가 3,300원 될 것이다. 왜냐면은 그러니까 제 이 시스템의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은 안정적으로 계속 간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투표만으로는 안정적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뭐 여러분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은 그럴 수 없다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저도 당연하죠. 그거에 대해서 제가 개입을 해서 이렇게 조금 조절을 좀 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만든 시스템을 더 장착을 하니 좀 더 저는 이제 그걸 저만이 아는 거죠. 어떻게 이게 그런 요소들을 시스템이 보완을 해줄 수 있는지를 제가 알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이제 드리는 겁니다. 한번 40전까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자, 어저께 매매 한번 볼까요?
어제가 아니죠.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일봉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원래 보통 이제 말씀드리면은 그 5번 정도, 4번 정도 올랐을 때부터는 조정을 기다릴 때가 되는 거죠. 그리고 5번이 오르고 6번이 올랐으니까 그 다음에 7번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인데 다시 음봉 나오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겁니다. 근데 그 제가 심캐디 스킵을 안 쓴 게 그 제 신호에서는 계속 그 매수 쪽이었기 때문에 지금 비중이 제 시스템이 좀 더 많거든요. 그 비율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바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아직도 매수세가 살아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 빠졌습니다. 빠지고 나서 다시 음봉이 되고 여기서 과거로 해서 이제 차트를 보면 두 가지죠. 간단하죠. 여기서 횡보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횡보되면은 물론 확률로 따지면 횡보될 확률들이 한 10%에서 20%에서 10%? 그리고 반은 6번이 올랐기 때문에 아, 너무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 올라면 계속 오른 거거든요. 그러면은 뭐 드론 테러의 지금 가격에 근접해 있는데 다시 보면은 그 여러 가지 상황, 뭐 세일가스와의 상황, 뭐 여러 가지 지금 유가의 그 흐름, 뭐 이런 걸 과거 흐름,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 박스권인데 그러면은 다시 55 정도까지 내려오지 않겠냐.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음봉이 계속 내려가더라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조정하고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치고 간다고 해서 또 이상할 것도 없습니다. 꼭 과거 거를 보면은 이상할 게 없어요. 이런 후회는 하겠죠. 아, 이때 정말 여기서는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이제 내리는 건데, 아니면 이렇게 올랐는데 이렇게 강한데 여기서 조정 아름답게 조정했으니 다시 상승으로 갈 텐데, 정말 이게 과거 거를 차트를 보고 과거 차트를 보고 얘기하면 어느 것이든지 다 모범 답안이 나오죠. 그러나 지금 상황에서는 이 두 갈래, 또 여기서 횡보까지 있어요. 여기서 만약 이제 고급 응용편으로 가면은 조정을 몇 번 하고 올라갈 것이냐, 단 이게 한 번 하고 갈 것이냐, 두 번 하고 갈 것인가, 세 번 할 것이냐, 이런 쪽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하락하는데도 얼마큼 또 올라가려다가 내려가고 올라가려다가 내려가면서 또 하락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냥 쭉 하락하는 거는 또 있지만 또 그렇게 하락하는 모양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응용편까지 보면은 절대 차트적으로 분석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 펀더멘탈을 넣는 거죠. 근데 이 원유가 좀 펀더멘탈을 넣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경제 쪽으로 해서 지수는 어떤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중미 뭐 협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생산량 그 지표, 뭐 고용 지표는 아니죠. 소비자 지수, 생산자 지수 뭐 이런 것들이 좀 영향을 좀 미치죠, 미국. 그러면서 장기적으로 그 어떻게 갈 것인가 이런 이제 예상 그런 것들을 하면서 제 차트를 분석하거든요. 그러면은 좀 나은데 이 원유는 그런 분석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유를 차트적으로 미래를 예측하면서 분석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본인들이 만든 신호들을 어떨 때가, 왜냐하면 각 신호가 다 포트폴리오는 좀 다양하게 다 틀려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A와 B가 비슷하면 당연히 A와 B는 같겠죠. 그 답이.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이제 신호를 만들면 안 되는데, 다른 신호를 했을 때 어느 걸 이 시장의 비중을 더 넣을 것인가. 그게 가장 큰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시장에 대해서 이제 제 시스템이 어떻게 그걸 넣느냐, 그걸 한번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좋은 결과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42분인데요. 저희 이제 심캐디 매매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면 매매 일지를 보면은 세 계약입니다. 이제는 계속 이제 세 계약으로 하니까요. 조금 올릴까요? 네. 매수를 60.95에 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9시 46분이었고요. 그다음에 손절이 60.55였습니다. 23시 32분이었습니다. 그때 급격하게 이제 내려갔죠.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계속 좀 올라갔다가 계속 지금 매도 쪽이 계속 웅크리고 있거든요. 왜냐면 계속 올랐으니까. 조금 조정 갈 땐 그 속도가 막 때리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그래서 보면은 좀 급속하게 좀 떨어졌어요. 근데 그때가 언제냐? 4일 지나 4일 상승 후냐, 5일 상승 후냐, 6일 상승 후냐. 어쩔 땐 7일 상승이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매도가 응축되고 있었던 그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렇게 조금 조정을 가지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매도세가 계속 이제 해서 때려서 금방 그 60.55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3,066만 원입니다. 2천만 원에 시작해서 지금 3천인데요. 지금 이제 세 계약이니까 이제 140만 원 단위겠죠. 이제 140만 원 정도 단위로 잃었다 벌었다. 이게 3천이 무너져도 계약서는 절대 바꾸지 않습니다. 계속 세 계약으로 합니다. 4천일 때는 이제 네 계약으로 하고 그때도 바꾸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승률만 지키면 이렇게 스노우볼처럼 계속 크게 눈덩이처럼 이렇게 불어나는 이제 그런 매매를 하려면 꼭 계약수를 일정하게 해야 됩니다. 절대 계약수를 여기서 뭐 2,000, 뭐 800, 500 됐다고 치더라도 절대 계약수를 세 계약에서 낮추면 안 돼요. 왜냐하면 승률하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낮추면 안 되는 거죠.
자, 44분이고요. 지금 투표를 이제 여러분들이 다 제 시간 한 30분 전에 이렇게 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하시고 지금 좀 추가로 좀 40분까지 이제 다 하신 분들이 이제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꾸준히 투표를 지금 계속 하고 계세요. 그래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 분들한테는 또 따로 저희가 연락을 해서 뭐 다시 뭐 무료를 더 연장을 시켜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10월부터도 그렇게 해주신 분이 있고요. 11월부터도 꾸준히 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그분들한테는 더 저희 이거를 더 검증할 수 있는 그 시간들의 여유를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5분입니다. 뭐 일봉 보니까, 저기 1시간봉 보니까 이렇게 다 쭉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랐는데 어떻게 될지 쉽지 않습니다. 뭐 저는 여기서 매수가 없다 이렇게 할 수도 없고 매도가 더 많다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매도 쪽이 더 조금 이로운 것 같아요. 보니까 그 시스템 한번 보고 그 매매를 하고 50분에 여러분이 한번 보시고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매매하는 날도 올해 딱 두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고요. 그리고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